안녕하세요. 제이케이영어국어학원 이강학원 마포캠퍼스 원장입니다. 이제 설이 지나면 다시 짧은 봄방학이 시작하죠. 여러분 새 학기에 진짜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이 시기를 굉장히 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본원에서는 재원생 무료 자습 학습 관리반을 개설하였습니다. 이월 십사일 수요일부터 이십팔일 수요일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낮 한 시까지 자습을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영어 이외에 다른 과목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시 이후에는 각자 스케줄에 따라 집에 가셔도 되고 학원에 가셔도 되고 남아서 공부가 필요한 학생은 공부하셔도 됩니다. 이것을 효과적으로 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번 십일 일 동안 정확히 자신이 향상시키고자 하는 과목별 목표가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대략 두 개 정도의 목표를 세우기를 권하는데요. 예를 들어 난 이번에 중간고사 수학 범위를 끝내야지, 또는 생명과학의 유전 분야의 인강을 듣고 문제집을 풀어야지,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목표를 정하면 학원에서는 원장 이하 학습관리 조교가 진짜 그 학생이 오전 자습 시간에 그 부분을 끝내는지 매일 점검하고 그 결과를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외부생은 십만 원의 비용이 있고요. 재원생은 오만 원을 내면 구십 퍼센트 이상 출석한다면 전액 환급해 드릴 것입니다. 당연히 사전에 일정이 있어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그 부분은 감안해 드립니다. 의욕을 가지고 시작했던 겨울방학의 학습 마무리를 제이케이와 함께 하시죠. 자세한 신청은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러한 내용은 저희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블로그 신청란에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겨울방학 마무리 잘해서 신학기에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우리 다 함께 응원하겠습니다.